프랑스 파리의 고급 경매장, 갑자기 등장한 청나라 황실의 옥새, 경매 시작가 일억, 입찰자들 숨도 쉬지 못하고 숫자가 오르는데 결국 낙찰가는 무려 이십이억 원. 여러분, 이 옥새는 바로 십팔 세기 건륭제가 사용했던 진품으로 알려진 유물입니다. 그런데 이런 황실 보물이 왜 프랑스에 있었을까요? 시간은 천구백 년 의화단 운동 당시 베이징을 점령한 서양 열강은 중국 황궁에서 수많은 문화재를 약탈해 갔고 그중 일부가 파리로 흘러들어간 겁니다. 이번에 경매에 나온 옥새도 그런 유물 중 하나로 추정되고 있으며 낙찰자는 놀랍게도 중국 본토 수집가였죠. 문화재를 되찾기 위한 의지일까요? 아니면 수억 원짜리 투자인 걸까요? 프랑스 언론은 이건 더 이상 예술이 아닌 경제다라고 표현했고 중국 정부는 문화 약탈의 부끄러운 흔적이라며 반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한편 전문가들은 유럽 경매장에 나오는 아시아 유물은 해마다 늘고 있으며 문화재의 경매가는 역사적 맥락에 따라 폭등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여러분, 이십이억짜리 옥새, 이건 단순한 돌덩이가 아니었습니다. 대륙의 황제가 남긴 상징이자 전 세계가 서로 가지려는 역사와 권위의 결정체였던 겁니다. 여러분은 이 유물이 누구의 것이라 생각하시나요?